자, 오늘 노그림 선수를 비롯해서 오미랑, 김다영, 황채원, 이민경, 임하늘, 안나겸, 여채빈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일 레인에 있는 선수입니다. 경북체육고등학교의 노그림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 옆에 이 레인 인일여자고등학교의 오미랑 선수가 출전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아, 지금 이 레인과 삼 레인이 비어있네요. 네.
네.
사 레인 황채원 선수, 경명여고의 황채원 선수 출전했었고요. 소래고등학교의 이민경 선수가 오 레인, 또 덕계고등학교의 임하늘 선수가 육 레인에 있습니다.
네. 네.
어, 또 칠 레인이 비어있고 팔 레인 어, 서울체고의 여채빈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채빈 선수는 이 사백 미터 허들이 주종목이 아니에요.
네. 네.
어, 백 미터 허들이 주종목이죠.
네.
백 미터 허들하고 사백 미터 허들하고 완전히 다르죠.
네.
거리가 네 배가 더 <laughs> 많고 하기 때문에.
네.
자, 임하늘 선수가 또 출전했는데, 임하늘 선수는 종별 선수권 대회 때 은메달리스트고요.
그렇습니다. 네.
자, 여기 지금 오늘 출전한 선수 중에서는 기록이 가장 뛰어난 선수는 지금 보이고 있는 소래고등학교 이민경 선수입니다.
예, 이민경 선수는 오 레인에 있는데요. 자, 출발했습니다. 아, 다섯 명의 선수가 뛰고 있는 사백 미터 허들 경기 여자 고등부 결승전입니다.
자, 네.
이, 삼, 칠 레인은 비어 있습니다.
어, 이민경 선수가 있고 사 레인의 황채원 선수.
네.
기록 차이는 두 선수가 별 차이가 없습니다.
네. 자, 어떤 선수가 가장 먼저 허들을 넘고 있을지. 이민경 선수네요, 현재는.
네.
자, 오 레인 이민경 선수 가장 먼저 지금 허들을 넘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아주 경쾌하고 허들 넘는 허들링도 좋죠.
네. 예. 어, 신장도 좋고요, 이민경 선수. 또 여채빈 선수도 신장이 좋은 그런 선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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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발이 안 맞죠.
아, 보폭이 안 맞아요.
이게 이제 문제죠.
네, 기록에서 좀 손해를 보겠는데요.
네. 자꾸 잔발을 뛰는데, 저 봐요.
네. 아, 여기서 다시 한번.
자, 보폭이 자꾸 잔발을 뛰게 되죠.
네. 예. 이게 좀, 아, 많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 사이를 지금 황채원 선수가 지금 나와서 역전을 시키는 모습이에요.
사 레인 황채원 선수가 일단 역전했습니다. 경명여고의 황채원 선수. 자, 허들 넘어가고 있고요.
자, 마지막 허들 넘었고요.
마지막 허들 넘었고 이제 마지막 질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금메달은 경명여자고등학교의 황채원 선수가 막판 짜릿한 역전, 그리고 금메달까지 이어지는 레이스였습니다.
네. 황채원 선수는 자신의 페이스대로 잘 맞춰서 뛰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또 한 일 초 정도 단축하는 퍼스널 베스트 기록을 수립을 합니다.
네. 예.
자, 두 마리 토끼를 잡았죠.
그렇습니다.
본인의 피비를 수립하면서 또 이렇게 금메달을 올해 시즌 황채원 선수가 유일팔 선수권대회 금메달을 땄었어요.
네.
네, 두 번째 금메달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은메달은 소래고등학교의 이민경 선수 좀 아쉽겠는데요. 또 덕계고등학교의 임하늘 선수가 오늘 동메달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자, 황채원 선수는 초반부터 본인의 페이스대로 경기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 이민경 선수가 이제 눈앞에 보이니까 오히려 힘이 나는 거죠.
네. 그렇죠. 약간 토끼와 거북이가 생각이 나네요.
네. 그러면서, 어, 기록이 점점 본인의 또 개인 최고 기록을 수립을 합니다.
네.
자, 이민경 선수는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그렇죠?
여기까지는, 어, 일 위였죠.
네.
네.
전혀 뭐, 어, 군더더기 없는. 그런데 이제 후반에 가니까 이제 지치잖아요.
아, 여기서 이제 스텝이 맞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여기서부터.
앞에서 뛰는 보스하고 이제 보스가 한 발씩 늘어나니까.
네. 네, 잔발이 많아지면서.
자, 저, 또 보세요.
네, 지금도, 네, 마찬가지였어요.
거의, 거의 제자리에서 뛰게 되죠.
네네.
그 사이를 황채원 선수는 쭉쭉 그냥 뻗어나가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이민경 선수의 스피드가 확 줄었네요.
네.
하지만 황채원 선수는 끝까지 같은 페이스로 유지를 하게 되면서 이민경 선수를 추월, 그리고 금메달까지 이어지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자, 이민경 선수가 왜 이렇게 경기력을 보여주냐면은 사백 미터가 주종목이잖아요.
네.
근데 앞서 말씀드렸죠.
그렇죠.
이 허들은 육백 미터를 달릴 수 있는 에너지가 필요하다.
네.
그러니까 긴 거리를 연습을 안 한 거죠.
아.
그러니까 사백 미터만 주종목을 해서 달리다 보니까 나머지 이제, 어, 백 미터를 남겨놓고 이제 힘들어지는 겁니다.
네. 아, 따라서 이제 사백 미터에 뛰었던 그런 감각만으로는 허들 경기는 소화하기가 좀 힘들겠네요.
그래서